정청래가 이춘석이를 제명시켜버렸습니다. 이 보좌관한테 갑질을 한 강선우는 끝까지 싸고 돌면서 주접을 떨더니 이춘석은 왜 이렇게 탈당한 사람을 제명까지 했을까요? 이거는 이춘석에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일 겁니다. 아마도 민주당의 보좌관과 의원의 계좌를 뒤지면은 LG CNS와 네이버를 가진 계좌가 수두룩하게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청래가 이 AI 게이트, 단순한 이춘석의 추문이 아니라 AI 게이트에 불을 끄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왜 이춘석이가 그날 그렇게 다급하게 네이버를 분할 매수를 했으며 신용까지 일으켜서 LG CNS를 사들였던 건가요? 아마 이춘석이뿐만 아닐 겁니다. 이춘석이만 재수없게 걸렸다. 이게 아마도 국민들이 민주당을 보는 눈일 겁니다. AI 5대장 이제부터 터졌습니다.